리딩 게이트의 애니메이션을 비교하는 콘텐츠 애니 데 애니의 호랭입니다 오늘 애니 데 애니 에피소드 15편에서는 드래곤 마법으로 다시 태어난 엘라 이야기와 자존심을 건 로봇 대결이 펼쳐지는 도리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최고의 마법사 칼라와 마법 승부를 겨루는 엘라 이야기부터 만나보시죠 리포빌 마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한 마지막 관문 마법사 칼라와의 승부만 남겨놓은 엘라 성공을 날리는 건 기차 화살 세례를 퍼붓는 칼라입니다. 코끼리로 변신한 엘라는 피할 시간도 없이 온몸으로 칼라의 화살을 맞고 마는데요. 하지만 드래곤 마법으로 다시 태어난 엘라에게 이 정도 마법은 가려운 수준이죠. t t i impressive, huh? Indeed, transforming into a monster is quite a feat. If you don't want to get hurt too, then let my mom and the villagers go. 당신이 할수 있다면 자유로워라! 알겠어! 할 거야! 아니? 엘라야! 적에게 등을 보이면 어떻게 순진한 엘라가 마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등을 돌리자 칼라는 강력한 마법으로 엘라의 목을 졸라버립니다 졸지에 힘이 풀린 엘라는 변신까지 풀리고 마는데요 거만함으로 가득 찬 칼라가 큰 소리를 치는군요 just give up. you'll only end up getting hurt if you don't. I'll never give up. not until I rescue everyone. 칼라는 숙수 무책으로 당한 엘라를 전기구이 통닭으로 만들어 버리려 합니다. 리프빌 마을 사람들과 엘라의 운명은 정말 여기서 끝나 버리고 마는 걸까요? 이번엔 발명왕 도리의 이야기입니다. 인간을 위한 기술이라는 주제로 도리의 발명품을 소개할 시간인데요. 앞서 화려한 모습으로 교통사고 방지 로봇을 소개한 쿠키와는 다르게 도리는 평범해도 너무 평범해 보이는 휠체어를 가져왔는데요. It's no different from an ordinary electric wheelchair. Well, this isn't going to get me up the stairs. Time to get up. Yo, ladies and gentlemen, it's definitely a robot. 이 yeah, 야, 도리는 휠체어로는 가기 힘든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는 로봇을 발명했군요. 심사위원들은 과연 도리와 쿠키, 쿠키와 도리 중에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요? The highest score goes to Dory's wheelchair robot. I got first p l 우후! 우리가 당당하게 쿠키를 넘으며 본선 1위로 통과를 합니다 그런데 기술력이나 효율성에서 쿠키가 쬐끔 앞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걸까요? The theme was to 약자를 배려하는 도리의 로봇이 주제에 딱 맞아 떨어져 가산점을 받은 것이군요. 자, 이제 결승만 남은 상황. 도리와 쿠키가 맞붙게 될 결승 주제는 무엇일까요? It's a robot boxing match. 복싱 로봇 대결. 야, 이거 도리에게 쉽지 않은 주제 같은데요. 발명왕 도리는 어떤 로봇을 만들게 될까요? 다시 엘라이 이야기입니다. 칼라의 마법 때문에 힘을 쓸수 없게 된 엘라! 잔인한 마법사 칼라는 엘라의 몸을 묶어두는 데는 성공했지만 강인한 의지까지 묶진 못한 것 같습니다 엘라는 드 e 곤으로변 a 아니 n s f o r m e d i n t o a d r a g o n 엘라는 드래곤으로 변신. 아니. 진짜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와 칼라와 마을 사람들 앞에서 그 위용을 과시합니다. Ela didn't transform. She has become her true self, a dragon. 드래곤 엘라를 보자 주랭 낭치는 요정 사냥꾼과는 달리 칼라는 호기롭게 드래곤을 꺾을 생각을 하며 자신감에 불을 지핍니다. I didn't need him anymore anyway. For I will soon be known as the great dragon slayer. You wish. 트랜스폼 하이드랍! 엘라를 상대하기 위해 칼라는 머리가 셋이나 달린 히드라로 변신하는데요 칼라가 이렇게나 강력한 변신 마법을 쓸 줄은 엘라도 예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당황한 표정을 숨기지 못한 엘라는 순간 빈틈을 보이고 맙니다 길쭉한 머리를 셋이나 활용해 엘라를 꽁꽁 묶은 칼라. 산 너머 더큰 산을 만난 엘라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다시 도리의 이야기입니다. 밤낮을 지새며 드디어 발명한 도리의 복싱 로봇. 음 일단 모습만 보면 금메달감인데 복싱 실력도 금메달감일까요? 아이고 부피 3에게 1초 만에 KO당하면 어쩌자는 거니? 아직 도리의 복싱 로봇은 갈 길이 멀어도 한참 멀어 보이는군요. 끝까지 개선의 개선을 거듭한 도리의 복싱 로봇. 마침내 결승전은 시작되었고, 아직 선수도 소개하기 전이지만 장외에서의 신경전은 본 경기 못지않게 열기가 뜨겁습니다. I hope you bought your tickets. You don't want to miss the first flight out of here after you lose. I'd have my passport ready if I were you. I'm going to wipe the floor with you. The only thing you're wiping is your tears. Get ready to pack. 장외 상황을 진정시킨 사회자는 사람들의 환호성과 함께 로봇 복싱 경기의 시작을 알립니다. 먼저 도리의 로봇을 소개하는군요. In this corner we have Dory's boxing robot. 이에 맞설 쿠키의 로봇은 어떤 모습일까요? And in this corner, Cookie's robot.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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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외형은 일단 쿠키의 로봇이 앞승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법. 도리와 쿠키의 복싱 로봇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엘라이야기의 결말입니다. 히드라로 변신한 칼라의 압박을 쥐로 변신에 가볍게 피해버리는 엘라. 신이 났는지 칼라를 놀리기 시작하는데요. 히히, catch me if you can. You're not getting away. 화가 잔뜩 난 칼라는 쥐로 변신한 엘라를 잡기 위해 안간힘을 쏟습니다. 하지만 어림없죠. 힘 만들죠. 짜증 나죠. 칼라의 정신을 빼놓은 엘라가 다시 드래곤으로 변신해 반격을 꾀합니다 She's transforming back. Now it's my turn. 드래곤 엘라는 날카로운 발톱으로 칼라를 들어올려 높은 하늘 위로 날아오릅니다. 엘라야 아주지 말고 단단히 혼내줘. Let me go as you wish. What? Are you serious? Fine. Transform into a falcon. You know you don't. 으악! 똑똑한 엘라는 한수 앞까지 내다보며 칼라의 역공을 저지합니다. Uh, you are not flying anywhere. 강에서 다시 만나게 된두 사람. 과거가 머리끝까지 차오른 칼라는 엘라를 향해 복수를 다짐합니다. How dare you disgrace me. I'm going to crush you. 도리 이야기의 결말입니다. 드디어 링위에서 맞붙게 된두 복싱 로봇! 쿠키의 로봇은 전광석화 같은 몸놀림을 활용해 도리 로봇의 약점을 파고듭니다. 쿠키의 로봇이 재빠른 스피드로 도리의 로봇을 손쉽게 제압할 거란 예상과는 달리 두 로봇 모두 수준 이상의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What a great match! Neither boxer is backing down an inch! 경기가 이렇게 계속된다면 쫓기는 입장의 쿠키가 더 초조하기 마련일 텐데요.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 쿠키는 숨겨왔던 비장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laughs> The real fight begins now! Color me shocked! cookies robot has four arms now. 팔이 네 개라뇨? 이건 단치가 아닌가요? 쿠키의 필살기 때문에 코너에 몰리게 된 도리의 로봇. 도리는 일단 후퇴를 명령합니다. That's o i t g e t away and o e g r o k i e cookie, c o i g h t n o w k i e cookie, c h o k i e m a d e a f o u r

도리의 로봇은 단단한 맷집으로 쿠키 로봇의 공격을 모두 버텨낼 수 있을까요? 도리와 쿠키의 복싱 로봇 대결, 엘라와 칼라의 변신 마법 대결의 결과는 애니데이니 애니 에피소드 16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변신 여장 엘라, 발명왕 도리의 모든 에피소드는 리딩 게이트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리딩 게이트.